엄마
네, 다녀오세요. 아,
가.
어나, 안녕.
은아, 엄마 다녀오세요.
엄마 이쁜 동생 낳아서 올게.
아, 이쁜 동생 그래.
어.
아, 이거 집에 걱정은 안 해도 된다.
귀여워.
자고 만납시다.
음.
갑니다, 애 낳으러. 와. 확실히 아침이라 차가 덜 막혀서 아예 안 막히네. 이러고 한 시간만 더 있으면 차 막힐 거 아니야, 그지?
그러겠지.
근데 비가 올 것 같은데, 날씨가. 희한하네. 우리 주원이 데리러 갈 때도 비가 올랑말랑, 처음 만나러 갈 때도 비가 올랑말랑 올랑말랑 이런 날씨였는데, 주애 처음 만나러 갈 때도 이런 날씨였고.
그래.
어. 주성이, 주성이 때도 이랬고, 날씨가. 줄이 나올 때도 이러네. 비가 확 오는 것도 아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런 날씨였어요. 아, 삼 주진. 이러. 아, 이제 접수하면은 바로 옷 갈아입으라 그럴 거 아니야. 아씨, 무서워. 무서워. 네가 대신해. <laughs> 마지막 배다, 마지막 배. 이제 한 시간 뒤면은 못 보게 될 배. 맞아, 사 박 오 일 동안 있을 방. 야, 좋다. 우리 주하나 할 때랑은 완전히 다르네. 여기는 옷장인 것 같고요. 여기는 미니 냉장고, 세면대. 우와. 네, 수술하고 사 박 오 일 동안 있을 방입니다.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빨대컵이 무조건 필요하다 그래서 사갖고 가지고 준비해서 왔는데 여기 주네요. 우리 병원은. 여기도 주고, 여기 애기, 음, 분유랑 수건, 휴지, 오로패드 이렇게 주네요. 실내화랑 가방까지. 여기 우리 애기가 있을 거예요, 이제. <laughs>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어떠십니까?
아, 추워, 추워. 이빨이 떨릴 만큼 추워. 아, 다리 느낌 하나도 없어.
그냥
플레이 안 눌렀어. 아, 다리가 움직이니까 좋아. 너무 좋다. 아, 이렇게 몸 움직이는 게 좋은 거구나. 진짜 건강한 거에 감사해야 돼. 그치?
이렇게 보일까?
응?
이렇게?
응. 아, 어떻게 여기다가 눕혀주면 안 돼?
좀 위험하지 않을까?
내가 잠깐 안으면 되지.
준이야, 엄마한테 가보자.
<laughs> 아, 좀만 해. 어, 어떡해.
엄마한테 가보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주리야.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지? 다른 사람들에 비해 손도 하나도 안 부었고 발도, 발도 안 부은 것 같아요. 얼굴은 초췌해서 좀 그렇지만 거의, 거의 얼굴도 많이 안 부었어요. 이튿날, 두 번째 날 아침이에요. <laughs> 이제 걸어요, 일어나서. <laughs> 둘째 날 아침에 서른둘 좀 전에 빼고 안에서만 걸으라 그래서 걷고 있어요. 걸을만 하네요. 허리도 안 아프고 생각보다 엄청 쫄았는데. 나 잘 걷지, 여보?
음, 우려한 대로 막 후들후들 대고 막 그러진 않네.
<laughs> 배가 조금 땡기긴 한데 아직은 무통발로 지금 살아있는 것 같아.
아, 우리 애기. 둘째 날 소독한다고 데려가라 그래가지고 모자동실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라. 오자마자 자네. 첫 끼 삼십육 시간 만에 먹는 첫 끼. 미음입니다. 이것도 맛있게 먹을게요. 우와, 맛있겠다. 아빠 거. 나는 죽. 잘 먹겠습니다. 무통 떼고 나니까 아파. 어제까지는 무통까지 참았는데.
얼굴 상태가 안 좋아지긴 했어.
누가 이 일차보다 삼 일차가 더 편해진다 그랬어. <laughs> 삼 일차가 훨씬 힘들더라.
그리고 자기는 퍽퍽퍽퍽 일어나잖아, 그래도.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너무 씩씩하면 안 돼. 여리여리 해줘야겠어. 엄살 좀 부려야겠어. 배고프다.
오늘, 예,
어제부터 계속 먹, 얘, 얘네 먹방만 보고 있어.
오늘, 오늘 드디어 일반식 첫 끼네.
제대로 된 밥을. 응. 아, 혼자 먹었네.
자, 어, 많이 먹어요.
속상하다. 드디어 일반식. 삼 일차고 일반식 처음으로 먹어요. 아, 맛있겠다. 됐어. 여기 발 봐봐.
응,
처음에는 안 부었었는데 지금은 발, 손발 다 부었어.
응.
링거를 오래 끼고 있었어. 깜짝 놀랐네. 찌리야. 옳지리? 아이고 이뻐. 아? <laughs> 음.
어,
똑바로 해주세요. 아파.
어? 머리가 떡져서 그래요.
음. 음.
에이.
<laughs> 아이고, 잘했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예쁘게 봐주세요.